真正
정말로 업장을 참회해서 없애야 합니다.
我们业障没
우리는 업장을 내려놓지 못하고 날마다 짓고 있습니다.
造的业障太
지은 업장이 너무나 많습니다. 염불하는 시간이 너무 적어서 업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敌不过业障，没有改。
그래서 감흥이 없습니다.
我们
우리의 공부로 업장을 눌러야 합니다.
要能扶助感应都现前。
그러면 감흥이 다 현전합니다.
我们今天想，我们去极乐世界
우리가 오늘 알았습니다. 누구나 극락세계에 갈 수 있는 몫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修其他的法门，
기타 다른 수행으로는 성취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可能很难成就。自私自利放下。
첫째는 이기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십시오.
第二个，贪嗔痴慢疑放下，你能不能做？
둘째는 탐진치 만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你能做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佛八万四千法门可以去。
부처님의 팔만 사천 법문을 다 배워도 됩니다.
如果做不到，劝你
만약 할 수 없다면 아미타불 염불을 하는 것이 좋다고 권합니다.
啊，到极乐世界
극락세계 가는 데는 이 번뇌를 끊을 필요가 없습니다.
带
바로 대업왕생이라고 합니다.
怎么个带法？
어떻게 가지고 가는가 하면 경전에서 아주 잘 설명을 했습니다.
经上讲的非常好，带
숙세의 업을 가지고 가고 현재의 행은 현전하는 행은 아닙니다.
俗业不带
바로 과거의 업입니다.
过去你这些业，
과거에 지은 업들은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现前不行
현전의 것은 가지고 갈 수 없다고 하는데 무슨 말인가 하면 책상을 치면서 화내고 욕하면서 왕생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啊！怎么叫现前？拍桌子骂 人往生，贪嗔痴慢现前，这不能往生。
탐진치 만의가 현전하면 왕생할 수가 없습니다.
痴慢放下，
탐진치 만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一心念佛 才可以往生
일심으로 염불해야만 왕생할 수가 있습니다.
啊，是现前
그래서 현전하는 것을 가지고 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啊。昨天发了 脾气没关系，
어제 화낸 것은 또 괜찮습니다.
今天不发，今天一心念
오늘 일심으로 염불을 해서 극락왕생을 구하면 왕생할 수가 있습니다.
这法门不可，
이 법이 불가사의합니다.
一切众生个个有
일체 중생이 각각 다 분이 있고 몫이 있습니다.
啊，造作无念事，回报
오역죄와 십악죄를 짓고 대승을 비방하면
这个业太重，无尽
이 업이 너무 중해서 무간지옥의 죄업입니다.
只要你真正忏悔，
다만 진정으로 참회하고 잘못을 인정하고 이후에 다시 짓지 않고 현재 염불에서 극락왕생을 구하면 부처님께서 와서 접인하십니다.
知道错，承认错，后不再，我现在念佛，这个带宿业 不带现
숙세의 업을 가지고 가고 현재 하는 행은 못 가지고 간다는 이 말을 분명히 알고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一那么在现前尽力
지금 현재 최대한 노력을 해서 번뇌의 습기를 자제하고 눌러야 합니다.
把这些烦恼习气控制住、压下去。用什么方法呢？就 这一句话
어떤 방법을 쓸 것인가 하면 바로 이 한 구절 부처님 명호입니다.
啊，宗门大德所谓，不怕念起，
조사 스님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이 일어나는 것은 두렵지 않으나 알아차림이 늦을까 두렵다.
念头就是烦，
생각이 모두 다 번뇌입니다.
自私自利，
자신의 이기심만 생기는 번뇌입니다.
七情五欲的念，贪嗔痴慢疑，念头才起，
칠정오욕의 생각입니다. 탐진치 마니의 생각입니다.
就进
생각이 막 일어나면 알아차리고 아미타불 하면 두 번째 생각은 바로 아미타불에게로 돌아갑니다.
啊。第二个念头啊，让这个念头停， 没有第二个念头相续，
이 생각이 한 생각으로 그치고 다음 생각으로 이어지지 않게 합니다. 이것을 공부라고 합니다. 염불하는 사람들의 공부입니다.
念佛人
이 한마디 부처님 명호가 정말로 번뇌를 억제해 줍니다.
啊，这一句佛号真的把烦恼